어서오세요. JYN Star news. 하루 중 가장 핫한 뉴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세요. 용형이 남자로서 나쁘지 않다고 밝힌 브레이브걸스 멤버. 브레이브걸스 유정이 용감한 형제에 대한 생각을 밝혔다. 지난 이십칠일 방송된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는 각종 차트를 휩쓴 역주행의 아이콘 브레이브걸스의 민영, 유정, 은지, 유나가 출연 쁘걸 특집 일 등 주행 길로 운전만 해 쁘야호로 꾸며졌다. 이날 브레이브걸스의 꼬북좌 유정은 회사의 대표이자 프로듀서인 용감한 형제에 대해 남자로서 나쁘지 않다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유정이 꿈꾸는 이상형의 조건들이 용감한 형제의 모습과 딱 들어맞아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다. 하지만 연예인으로 치면 누가 이상형이냐는 엠씨들의 질문에 유정은 가수 비라고 대답해 웃음을 유발했다. 또한 유정은 평생 트림을 해본 적이 없다고 밝혔다. 이에 엠씨들은 안타까워하며 직접 트림하는 법을 지도하기에 나섰다. 지도를 받은 유정은 탄산수를 마신 후 여러 차례 트림을 시도하며 고군분투하는 유정의 모습이 모두를 폭소케 했다.